어, 우리 이형숙 의원님 안녕하세요. 예, 오늘 축하드리고요.
안녕하세요.
오늘 이형숙 의원님 그 연일 티디 천일 인증 수여하는 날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이형숙님은 꼬리, 꽃이 별이 되어, 자, 시집 팔 집째입니다. 어, 대한민국 어, 크리스찬 문화 작가 대상 수상 작품집에서도 꽃이 별이 되어요 이형숙님 제팔 시집을 내주셨는데요. 이렇게 시인이면서도 어떻게 이렇게 쓰레기를 줍게 됐는지 참 신기하시네요. 바쁘실 텐데 어, 지구에는 엄청 쓰레기가 많은데 이렇게 쓰레기를 줍게 된 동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어떻게 해서 줍기 시작했나요?
저는 평상시에도 그 놀이터 같은 데 가다 보면은 새벽기도 갔다 오면 어젯밤에 뭔 일이 일어났는가 놀이터에 막 쓰레기들이 널려 있어요. 그러면 그, 그전에는 쓰레기 통이 그 비치가 돼 있어서 한 번씩 이렇게 주워서 담기도 했는데 그 일상으로 되기는 저도 교회에서 또 우연히 총재님을 만나가지고 <laughs> 시작이 됐습니다.
네, 그래요. 자, 시인이면서 어, 지구상에는 쓰레기가 매일 담배꽁초가 한 한국 지역은 일억 개비가 버려진다고 합니다. 그럼 전 세계적으로는 어, 백육십억 개비가 버려지죠. 담배꽁초만. 어, 그 외에 쓰레기 하면 곱하기 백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쓰레기가 많은데 하루 줍기도 힘든데 이십일 일 인증도 주고 백 일도 주고 삼백육십오 일도 주고 칠백삼십 일까지 인증서 줍니다. 자, 하루도 쉬지 않고 천일을 했습니다. 그 솔로몬 왕 때 천일 한 거 외에는 사실상 어려운데요. 천일까지 갖게 되는 어떤 동기부여랄까요? 이렇게 내가 매일 주워야 되겠다는 것은 뭐 때문에 많이 이렇게 매일 줍게 됐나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제 교회 안에서 쓰레기에 대한 거를 한 삼십 년 전에 교육을 받게 됐어요. 지금 그 하늘산 하늘공원 거기가 쓰레기 동산이었을 때 거기를 갔다 와갖고 너무 충격을 받았었죠. 삼십 대 때. 그래서 어, 세상에 이렇게 쓰레기가 많구나 하는 중에 이제 총장님이 또 그렇게 체계적으로 <laughs> 하시는 걸 듣고 아, 나도 해야 되겠구나. 그리고 시작을 했는데 이거를 뭐 처음에는 개수도 안 하고 그냥 일상적으로 하는 걸로 생각을 하고 했는데 이게 통계도 자꾸 하시는 거 보고 하루라도 아, 안 하게 되면은 궁금해가지고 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주로 이제 저는 아파트 주변에 있는, 음, 공원 같은 데 가서 처음에는 했었는데 지금은 조금 함부로 넘어가서 이제 다른 공원도 이렇게 둘러보고 됐어요.
네, 감사합니다. 어, 그러면 천일을 이제 하셨는데, 어, 지구상에는 팔십억 인구가 살고 있습니다. 아, 우리 팔십억 인구한테 뭔가 해주실 말씀이 있을 것 같아요. 쓰레기를 주우면서 우리는 티디라고 하는데 팔십억 인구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지금 온 세상이 그 코로나 바이러스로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이것은 우리가 너무 그 쓰레기를 많이 버려진 결과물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버릴 때도 좀 생각해서 버리고, 버릴 때는 또 장소를 꼭 버려야 할 곳에 버려야 하고, 아무튼 우리는 버릴 때도 생각을 해야 되고 버리기 전에도 생각을 하면서 쓰레기를 버려야지. 쓰레기에 대한 뉴스들을 보면은 정말 마음이 아파요. 나 혼자 이렇게 한다 해서 변해지는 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나 혼자라도 해야지. 모든 사람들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쓰레기를 줍게 되면은 이 지구가 더 수명도 길, 길어지고.